사실 이번 미대선 토론은 한국의 핵무장화에 대한 해답이 숨겨져 있었다. 집권 내내 동맹 중시를 강조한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대선 첫 TV 토론에서 미국 우선주의만 주창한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완패하자 미국 동맹국들의 근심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안보 문제에 있어 방위비 분담금과 관련해 미국이 북대서양조약기구에 비해 지나치게 부담을 하고 있다며 바이든을 향해 멍청이, 패배자 등 욕설을 거침없이 남발했는데요. 바이든도 트럼프를 향해 반격했지만 대선 토론 내내 자주 말을 더듬거나 말없이 허공을 응시하는 등 불안한 모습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바이든 대통령의 표정이 밈으로 풍자되며 급속히 퍼져나갔고 벌써부터 미국 내에선 유권자 가운데 70% 이상이 바이든 대통령의 선거 재임 도전을 포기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 토론을 지켜본 트럼프 전 대통령의 책사로 불렸던 스티브 배넌 전 백악관 수석전략가의 의미심장한 발언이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는 한 언론 인터뷰에서 바이든 대통령에게 참사로 평가되고 있는 이번 토론이 트럼프에게는 피로스의 승리나 다름없다고 평가하며 충격적인 것은 이번 대선 토론의 뜻밖의 변수가 한국의 핵무장화에 대한 예기치 않은 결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지난 트럼프 행정부 초기 진짜 대통령은 트럼프가 아닌 배넌이라고 했을 정도로 위세를 떨쳤던 스티브 배넌이 대체 무슨 이유로 그런 분석을 내놓았는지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맞붙은 첫 미국 대선 후보 TV 토론 이후 국제사회가 트럼프 재집권에 대비한 움직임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고령 리스크가 잔뜩 부각돼 사퇴 압박에 직면한 바이든 대통령과 달리 특유의 자신만만한 태도로 토론을 주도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대선 승리 가능성이 더 커졌다고 여기기 때문인데요. 그도 그럴 것이 이날 81세인 바이든은 시종일관 자신감 넘치고 여유 있는 트럼프의 어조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뿐이었습니다. 트럼프가 안보 문제에 있어 방위비 분담금과 관련해 미국이 북대서양조약기구에 비해 지나치게 부담을 하고 있다고 언급하자 바이든은 정말 어리석은 얘기만 하고 있다고 꼬집었는데요. 그러자 트럼프는 바이든 대통령의 국방정책에 관한 실책은 그야말로 정신이 나간 수준이라며 왜 나토 국가들이 더 많은 돈을 쓰도록 압박하지 않냐? 아마 전 세계 전쟁이 그 때문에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이다. 3차 세계대전 리스크가 어느 때보다 크다. 시진핑이나 푸틴이나 그 모든 국가 지도자들이 바이든을 얕잡아보고 있다. 바이든은 멍청이이자 loser라고 몰아붙였습니다. 그러나 바이든은 트럼프의 발언 중간중간 어이가 없다는 듯 입을 벌리고 노려보거나 얼굴을 찡그릴 뿐 트럼프의 조롱에 쉰 목소리로 말을 수차례 더듬는 등 최대 약점인 고령 우려를 전혀 불식시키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각국에서는 트럼프 재집권에 대비한 움직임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미국 정치 전문 매체 더힐은 대부분의 나라가 파트너로 바이든 대통령을 선호하지만 바이든 대통령의 열세가 뚜렷한 상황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집권을 준비하고 있다. 미국에 대한 정치 군사적 의존도가 높은 일본, 한국, 호주 등 아시아 국가들도 방위비를 추가로 내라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위협 가능성에 대비해 서로 간의 협력을 강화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트럼프 집권 2기 출범 시 국무장관 또는 국방장관 후보 등으로 거론되는 로버트 오브라이언 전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 역시 최근 언론 인터뷰에서 미국의 국방비 지출은 국내 총생산의 4%에 이른다며 주둔 미군에 대한 동맹국들의 분담 비용과 관련해 비용의 일부인데 충분치 않다며 대대적인 증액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전혀 뜻밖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미 하원이 3만여 명에 달하는 주한미군을 앞으로 지속 유지한다는 내용을 포함한 미국 국방 예산을 담은 국방수권법안을 통과시킨 것인데요. 이 법안에는 한국에 배치된 약 28,500명의 미국 병력을 유지하고 상호 방위산업 협력을 증가시키며 1953년 10월 1일 워싱턴에서 체결된 한미상호방위조약에 따라 미국이 모든 방위 능력을 활용해 국방장관은 평화롭고 안정적인 한반도라는 공통된 목표를 지지하는 한미동맹을 강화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미국 전체 국방 예산을 8,952억 달러로 책정, 이는 전년 대비 약 90억 달러나 증가한 규모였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번 예산이 하원 의석수 과반을 차지하고 있는 공화당 주도로 통과되었다는 것인데, 공화당 대선 주자인 트럼프 전 대통령이 최근까지 주한미군 문제를 여러 차례 언급하며 한국이 적절한 방위비 분담금을 내지 않겠다는 취지의 발언과는 전혀 상반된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군사 안보 싱크탱크 랜드연구소는 NDAA는 미국의 국방 예산과 관련해 예산 수준과 사업을 제한하는 성격을 가진 법률이다. NDAA는 상하원 각각 의결, 상하원 합동위원회의 조문 단일화 작업, 상하원 재의결, 최종 대통령 서명을 거쳐 확정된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한국의 방위비 분담금 증액을 강하게 압박하며 주한미군 철수 가능성을 시사해온 만큼 변경 가능성에 주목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대해 지난 트럼프 행정부 초기 진짜 대통령은 트럼프가 아닌 배넌이라고 했을 정도로 위세를 떨쳤던 스티브 배넌 전 백악관 수석전략가의 의미심장한 발언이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는 2016년 미 대선 당시 트럼프 후보의 선거 캠프 책임자를 맡아 승리를 이끌었으며 2017년 백악관 수석 전략가로 이번 트럼프가 당선된다면 또다시 미 대통령 참모완장을 차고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인물입니다. 한 언론 인터뷰에서 그는 이번 대선 토론은 트럼프에게는 피로스의 승리나 다름없다고 평가했습니다. 고대 그리스 에페이로스 왕국의 왕이었던 피로스가 로마와의 전투에서 여러 차례 승리를 거뒀으나 그 과정에서 막대한 비용을 치르고 얻은 것은 별로 없어 피로스의 승리라고 비교한 것인데요. 배넌은 이번 토론 결과 트럼프는 손쉽게 바이든을 제거할 수 있게 되었지만 그 후에 우리는 와일드카드를 대하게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마디로 손쉬운 상대로 바이든 대통령을 남겨둬야 한다는 것인데, 실제로 배넌은 이번 토론 이후 여론조사에서 바이든 대통령 지지도가 급격하게 붕괴할 것이며 일정 수준 이하로 지지도가 떨어질 경우 끝까지 대선 후보 자리를 고수하지는 못하리라고 내다봤습니다. 이 경우 오히려 트럼프 진영은 현직 제거라는 목표를 잃게 되고 결국 역효과를 볼 수도 있다며 바이든은 상대 후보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최선의 남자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그는 이번 미대선 토론에 한국의 핵무장화에 대한 해답이 숨겨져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그는 8년 전 이맘때도 트럼프는 미대선 후보 경선에서 공화당 1위를 달리고 있었다. 당시 트럼프는 한국이 북한이나 중국으로부터 자국을 보호하기 위해 자체적으로 핵무기를 개발 보유하는 것에 대해 열린 생각을 갖고 있다고 말했다. 이것이 한국이 미국의 핵우산에 기대는 것보다 낫다고 본다고도 했다. 개인적인 대화가 아니라 뉴욕타임스와의 인터뷰에서 공개적으로 한 말이다. 한국의 핵보유 발언에 대해 한국뿐 아니라 미국 전문가들도 헛소리라고 했었다. 미국의 핵 확산 금지는 대통령 한 명이 바꿀 수 있는 원칙이 아니라는 것이다. 그러나 트럼프는 8년 내내 한국이 미군 주둔비에 돈을 더 내지 않으면 미군을 철수하겠다고 해왔다. 2019년 재선 도전 때는 어린 시절 아버지와 임대료를 수금하러 다녔던 일화를 소개하며 뉴욕의 브루클린 임대 아파트에서 114.13달러를 받는 것보다 한국에서 방위비 10억 달러를 받는 게 더 쉬웠다고 했다. 그런데 최근 트럼프의 발언은 8년 전보다 더 거칠다. 북대서양조약기구 동맹들을 겨냥해 국방비를 증액하지 않으면 보호해주지 않겠다는 취지로 일관하고 있다. 트럼프는 나토에 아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으며 한국의 억지력으로 군대를 두는 것에도 완강히 반대하고 있는 것이다. 이는 트럼프가 오히려 한국이 핵무장을 하게 되면 그들은 독자적인 방어태세를 갖출 수 있게 되며 동북아 국가 중 재래식 전력이 가장 강력하다고 알려진 한국이 자주국방을 완성할 시 미국의 재정적, 군사적 출혈 없이도 러시아와 중국, 북한을 견제하며 동북아의 균형을 동맹국인 한국이 맞춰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라 강조했습니다. 이어 그는 미국은 이란이나 북한 등 불량 국가의 핵무기 획득에는 반대하면서 오랫동안 프랑스, 영국, 이스라엘, 파키스탄, 인도 등 우방국의 핵무기 보유는 용인했다. 핵무기 클럽에 한국이 들어간다고 해도 이것이 바뀌지는 않는다. 만약 경제적 외교적 억제력이 사라진다면 한국은 이미 핵무기를 개발할 수 있는 충분한 기술력 수준에 도달해 있다. 월성에 위치한 4개 가압중수로에서 매년 416개의 핵폭탄을 제작할 수 있는 2600kg의 준무기급 플루토늄 생산이 가능하며 핵폭탄 1개당 6kg이 소요된다고 할 때 4330개의 핵폭탄을 만들 수 있는 양이다. 고성능 핵탄두 설계에 필요한 고속전자기폭장치와 고성능 폭약 생산기술 또한 한국이 이미 확보했을 것이라고 추정되고 있으며 지대지 미사일의 경우 한미 미사일 지침으로 사거리와 탄두 중량이 제한된 상태지만 현재 제한 사거리인 800km만으로도 북한 전역이 타격 범위에 들어가며 한국은 사거리가 약 3000에서 5500km에 달하는 중거리 탄도미사일 현무5도 보유 중이다. 특히 현무4의 경우 원형 공산오차가 1에서 4m에 지나지 않아 창문을 통과해 목표를 맞출 수 있을 정도다. 그동안 한국은 감시하는 눈이 많아서 이런 기술들이 통합하지 못했을 뿐이지 TNT 5만 톤급 핵무기는 별 무리 없이 독자 개발이 가능하고 전략적인 100킬로톤급도 1년 내에 실증 모델을 만들 수 있다. 한국의 핵개발은 기술과 경제적 문제가 아니라 정치와 외교의 영역일 뿐이다. 미대선 토론 후 트럼프 재집권에 대한 가능성이 확실시되는 상황 속에서 트럼프는 가급적 미국의 천문학적인 국방비를 줄이고 한국의 핵무장 가능성을 암묵적으로 동의함으로써 중국과 러시아, 북한을 견제하는 일종의 역전략을 선택할지도 모른다고 설명했습니다. 어쩌면 트럼프가 주한미군 철수를 계속해서 외치는 본심은 정말로 철수하겠다는 게 아니라 한국에 억제되어 있는 군사적 강력함에 기대어 동북아의 패권을 장악하려는 얕은 수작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상 블랙튜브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나은 영상 제작 결정에 큰 힘이 됩니다.